님, 님, 님들아, G를 눌러보세요. G.
지드래곤이요?
능력 선택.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거 그거네.
어, 마플 기억하네.
이게 뭐야?
이게 뭔데?
유쓸모 pvp 했었잖아요.
하얀색 벽.
지금 일단 전에 있던 능력들만 만들어봤거든요.
얼리 액세스?
음, 음. 안 해보면 밸런스 못 맞춰요 이거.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눌러봐도 돼요?
능력 선택을 눌러보세요.
오, 열여섯 칸을 이동한다고?
설명도 써있거든요. 밸런스가 아예 안 맞춰져 있는 상태야.
너?
근데 자가 폭발을 그러면은 무능력인 거 아니야 사실상?
옛날에?
맞아요. 이거 예능용, <laughs> 예능용, 예능용.
<laughs>
그냥 나 혼자 죽을 수 없다.
능력을 세우고.
큰 폭발이
아,
오, 뭐야 이거!
<laughs> 발생한다.
핑거스냅 난다! 능력을 사용한 자신을 포함한 모든 플레이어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즉시 사망한다.
그것도 있었던 거예요.
자신을 포함한?
자, 자신을 포함한?
자신을 포함한이에요. 그러니까 자신도 오십 퍼센트 확률인 거야.
아,
타노스예요, 타노스. 마지막에 자수성가 있잖아요.
어?
십 초마다 장비가 업글되는 거거든요.
네.
네더라이트가 되는데요?
근데 십 초마다잖아. 그 전에 가죽 갑바 입고 있어서 그냥 맞으면 뒤지는 거예요. 근데 네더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면 군인으로는 거의 못 죽이더라고요.
근데 핑거 스냅을 한 번 쓰고 끝이에요?
제 사용 대기 시간 무한초인데?
아, 한 번인가 보다. 어, 한 번인가 보네.
얘도 예능이잖아.
어. 그쵸, 그쵸.
아니,
<laughs> 아무도 안 죽으면 어떡해.
예능용이 두 개야. 유쓸모 PVP라고 안 했어요?
맞아요. 유쓸모 pvp.
진짜 무쓸모한데요?
무쓸모한데?
<laughs> 무쓸모는 어떤 유튜버분이 하셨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유튜브를 했어요.
예, 어떤 유명한 유튜버분이 하셨던데.
군인 개사기인데?
군인이 완전, 군인이 완전 오피인데?
자수성가 선택하면 일단 그 사람보다 노리겠는데.
빨리 도망가야지.
일단 잡아야 돼.
근데 그 사람이 네더까지 업그레이드 되면 진짜 세긴 세더라.
십 초마다 <laughs> 가망 안 되니까. 불사조 뭐야?
살아나는 거.
아니 그거 뭐야, 핑거스냅 개쓰레기잖아.
어, 핑거스냅 카운터네.
<laughs> 무게가 죽어도 그러네.
어, 그러네?
죽어도
어, 그러네.
그니까 죽어도 다시 일어나잖아.
부활하네.
어, 나 그런 생각 아예 못했는데 만들면서? 그러네?
아니 운터가 핑거 스냅 한다길래 아
아, 아니.
어.
이건 불사조 해야지 했단 말이야.
아, 맞네.
유성님 랜덤 선택 골라주 만들어줘요.
아, 오, 좋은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얼리 액세스라서 지금은 이제 의견 받는 시간이죠.
그래, 이래서 얼리 액세스 하는 거라니까. 이거 안 했다가 첫 회차에 어? 유성님 이거 안 되는데요? 이거 별론데요? 이런다니까.
블록 숨바꼭질 캐릭터 만들자. 블록이 되는 거야.
예능용이죠?
찾으면 죽이는 거야. 어, 찾으면 죽는 거임 근데.
씨.
<laughs>
불숨 캐릭터가 있어. 블럭이 숨었어. 근데 게임 시간 끝날 때까지 안 들키면 걔가 이기는.
걔가 이기는 거야.
그쵸, 그쵸, 뭐.
<laughs> 그것도
핑거스냅이 죽일 수도 있는 거고.
<laughs> 아, 아, 존나 웃겨.
근데 근데 이제 기능이 개박 그거밖에 없는 거지. 그냥 숨는 거.
그니까.
<laughs> 그밖에 없어.
싸울 능력도 없고 방어 능력도
아무것도 못해.
<laughs> 아무것도 없어.
없고.
근데
<laughs>
<laughs> 이렇게
갑자기 생각난 게 존나 웃긴 게 능력 중복 킨 다음에 냈다 그거 고르고 다 숨어 있으면 <laughs> 그냥 녹화하기 귀찮은 사람이잖아.
다 블럭이야.
어디 구석에 박혀서 딱 그 자리에 고정시키고 그 사람은 무적인 상태로 돌아다녀서 아무나 죽일 수 있는 거야. 근데 대신에 본체가 있는 그게
그러니까 본체가 있고, 본체가
아,
고정돼 있는데 본체가 못
있고, 어.
아,
움직이니까 들키면 끝인 거지.
본체를 찾으면 되는 거지.
아, 뭔
음.
어떻게 했어요?
이거 우클릭하면 돼요. 그냥 우클릭.
걸리.
어?
아, 능력 사용하기 우클릭.
어? 유성님 뒤에 엔더의 눈!
우와!
<laughs>
우와! 님들 능력이나 시스템 좀 더 생각해봐요. 생각나는 거 있으면 말해줘요.
키보드 워리어 하죠.
되게 어려운 문장을 막 이런 게 나와.
탭, 탭, 막.
아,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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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 그런 거 좋다.
그거를 제대로 시간 안에 제대로 치면은 이제 딜을 넣을 수 있는 거지.
아, 오!
특정 닉네임 친 다음에 꾸몽님에게 뭐 몇 데미지를 준다 이렇게 정확하게 치면 이제 몇 데미지 진짜 주는 거임.
그거 예전에 겟앰프드 알아? 겟앰프드? 격투 게임에 불하고 느낌표에서 채팅 치면 그 불 스킬이 나가는 악세가 있거든요.
아.
어허.
<laughs>
어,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구나.
그러니까 이것도 미리 멘트를 정해놔. 예를 들어 꾸몽한테 데미지를 준다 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치면은 진짜 그게 일이 실현되는 거지.
근데 진짜 주는 거지.
그거 칠 동안 핑거스냅 쳤는데 뒤지면 웃기겠다.
<laughs> 그럼 존나 서운한 거지.
<laughs> 아, 나 아직 치지도 못했는데.
그리고 게임, 게임에서 승리한다.
<laughs>
그거 하려면 이제 삼백 자 쳐야 되는 거지.
그런 거지. 예를 들면은 게임에서 승리한 다릴리리 랄리리리 로로로 호롤로로로로 루루루루 디디디디 다다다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개 어려운데?
게임에서 승리하고 싶은 이유를 삼백 자 내로 서술하시오.
상대방 즉사시키려면 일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팀샐러드 직업. 우리 중에 아무나 한 명 랜덤으로 뽑혀. 운터 나오면 이제 체력 일, 공격력 일, 방어력 일, 그냥 죽어.
아이씨.
꾸몽 나오면 이제 즉사. 그 한 대 한 다 때 다 죽.
다 죽일 수 있긴 한데.
유성은 갈색 염료를 천 개 싸고 죽는다.
<laughs>
<laughs> 한번 능력 골라볼래요?
와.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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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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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근데 피가
유성님, 유성님, 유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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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성님.
응? 응?
뭐! 맞아요, 유성님!
우와, 미친 깜짝이야. 와, 나 존나 깜짝 놀랐어. 씨. 마플은 방금 뭐였어?
저 자가 폭발.
아, 자가, 아, 그게 자가 폭발이구나. 운터 핑거스냅 한번 다시 골라볼래?
빠싸!
아! 지도 죽었다.
뭐야?
와, 이거 핑거스냅 한 거구나. 지도 죽었네.
지도 죽었다.
<laughs>
아, 뭐야, 꾸몽 살았잖아. 불 써줘가지고.
어, 마플 군인이야?
나 불사조인데.
유성님! 총알 다 쓰면 재장전 없어요, 이거?
쟤는 없어. 한 탄창만 줘요.
아!
야, 나, 야, 나, 자, 나 까빠 점점 올라가, 나.
<laughs> 아, 그런 거였나? 아, 군인 이거.
오, 까빠.
나 까빠 점점 올라가.
아니, 불사조 능력이
아, 요즘 개사기인데?
오.
발휘, 불사조 능력이 어떻게 발휘돼? 그냥 살아나?
그냥 다시 살아나는 거 알아서. 꾸몽을 죽여볼게.
네.
어?
아, 이 서버 pvp.
응.
서버가 안 때려지는 서버인 것 같은데?
아, 뭐, 아, 뭐 꺼져 있지.
어.
<laughs> 갈색 염료 천 개 싸고 죽기. <laughs>
유성은 그냥 죽는 거잖아. 운터는 그래도 살아라도 있는데.
어. 근데 그런 거지. 천 개를 쌀 때까지 절대 죽지 않아.
아하.
<laughs>
아.
그것도 하죠. 십 초 뒤에 죽습니다. 대신에 one shot one kill.
점멸 능력 고르고 존나 도망가면.
<laughs> 카운터야 카운터.
<laughs> 마플 뭐야, 자가야?
자가 폭발. 으아!
아니, 핑거스냅 해봐, 핑거스냅.
어, 핑거스네.
어, 그럴까?
핑거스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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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나 죽었어.
뭐야!
<laughs>
아, 이런 게 어딨어!
이상한 데서
나만 죽어!
<laughs> 아니, 우클릭했는데 지만, 지만 사라지는 거 존나 웃겨.
난 살아남았다, 이 자식들.
아유, 나만 죽어 말이 돼?
야, 아무튼, 야, 아무튼 고맙다, 야. 재밌는 장면 하나 나왔다.
예능이다, 예능.
아니, 억울해.
유성, 나만 살아남아서 불사조라서 피가 다섯 개야.
그래, 이런 경우가 있다니까. 점멸이나 불사조 같은 기본적인 능력들은 약간 피지컬 믿고 가는 경우가 좀 있지. 핑거스냅 같은 변수 피해가겠다 이런 느낌인 거지. 어. 다 나한테 와봐. 요요요요, 내 앞에 버튼 쪽 올라가 볼래요?
아, 아.
뭐야?
어, 그래 그래 그래. 이 지뢰야, 지뢰.
아,
응, 웅클리고 우클릭하면 지뢰고, 그냥 우클릭하면 이렇게 시한폭탄 나오는 이런 시스템이거든요.
어, 지뢰 커진다.
오, 개신기해.
오,
이런 느낌이에요.
뭐야?
지뢰는 나쁘지 않거든?
지뢰 한번 깔아봐.
이게 상대한테 안 보이니까. 어. 근데 폭탄이 애매한 것 같긴 해.
지뢰 하면 나도 볼래요. 저.
웅크리고 우클릭하면은 지뢰가 생기고 본인한테만 보인다.
아, 그렇군.
그리고 내가 이거를 가서 뿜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건 괜찮아 보이는데요? 지뢰가 직발이네 거의.
지...
어, 지뢰 즉발이야. 정발 지금 열세 칸 달았어.
하나, 둘, 셋.
<laughs> 오! 오! 나만 살았어, 나만!